그리고 김연경 나이스 수비.
자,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김다인 현대 현대 그사
아웃이에요.
그래.
작전 타임 페퍼 작전 타임.
소리 질러!
다 함께 박수.
머리 위로 박수!
승리의 박수를 현대건설의 승리를 위해 다 함께 박수를 다 함께 박수.
착착! 착착! 더 크게!
승리의 박수를 현대건설의 승리를 위해 다 함께 박수를 다 함께
이번에 빠르게! 착착!
승리의 박수를 현대건설의 승리를 위해 다 함께 박수를.
짜작짜작짜!
선수 교체
현대건설!
박수비 들어갑니다.
짜작짜작짜! 짜작짜작짜! 오빠샤! 그사 다 같이! 저희 김용대 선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김용대 화이팅! 머리 위로 박수! 저 힘찬 목소리 준비하시고 함께 갑니다. 자, 힘찬 목소리 힘차게 가겠습니다. 분위기 올려주세요. 다 같이 박수! 받을 때 하나, 둘, 다시 한번 더 크게!
모마
누구?
터치 아웃을 만듭니다.
서브 고예림 현대! 오, 빠샤!
이다현!
이다현!
선수 교체 현대건설 정지윤 들어갑니다.
자, 이런 선수 멋진 서브 갑니다. 현대! 그사!
아웃이에요.
가자! 아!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비디오 판독이 있을 예정입니다.
아웃이면
페퍼 저축은행팀에서 인, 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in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목소리 올려보겠습니다. 양손 들고 자신의 가장 큰 목소리 짝짝짝 현대! 더 크게 다 같이 한 번 더! 이 목소리 그대로 현대 빠샤!
서브 범실
느낌있게 느낌있게! 아, 아하, 아하! 서브 김다희 현대! 오, 빠샤! 다 같이 더 크게!
노마 뱅크플레이 다같이
한 손 들고 현대! 오, 빠샤! 그사! 다 같이
정지윤 이제 현대건설 세트 포인트.
일어나세요!
일어나.